자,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까? 반주자들은 또 교회에서 반주한다고 수고하셨고요. 성도님들은 또 주님께 은혜 받고 나의 가진 모든 물질, 시간, 정성 드린다고 수고하셨는데 우리 주님께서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자, 제가 이제 조옮김의 도시도, 도시라, 도도레미, 런닝 주법, 이 주법들을 다 했는데요. 자, 1도, 4도, 5도로 모든 노래가 진행이 된다고 했습니다. 1, 4, 5가 있어야지 런닝 베이스도 할 수 있고 뭐 다른 주법들도 할 수 있죠. 자, 1, 4, 5가 뭐냐면 주요 3화음입니다. 각 조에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도면은 1, 2, 3, 4 C조일 때는 1이 도고 4가 5고 G가 5가 됩니다. 그래서 1은 F, 4는 1은 C, 4는 F, 5는 G, 1도. 근데 1, 4, 5가 계속 이게 CFG가 아니에요. 조가 만약에 D조가 나왔어요. D조가 나오면 D가 1이야. 1, 2, 3, 4에서 D가 1, G가 4, A가 5. 각 조마다 1, 4, 5도가 바뀝니다. F면은 F1, 2, 3, 4, 1도는 B, F, 4도는 B 플랫, 1도는 F, 5도는 C가 됩니다. 도레미파솔이 도니까. 그 다음에 G면은 1도는 G, 도레미파, 4도는 C, 5도는 D가 되는 거예요. 각 조마다 이제 CFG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가 F조를 목이 쉬어서 D로 낮춰주세요 하면은 이제 낮춰주세요. 전 코드로 다 되는데 제가 1, 4, 1을 우리 학교 다닐 때 또 아, 아, 제일 밑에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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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제일 위에는 솔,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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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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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 해서 주요 삼화음 이렇게 노래 합창했던 생각이 납니다. 이제 전체조로 제가 1, 4, 1, 1, 4, 5, 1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 해주고 또 다음 이제 한마디 안에 어떻게 들어있나 주요 사마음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C 1, 4, 1, 5, 1. D 플랫 갑니다. 1, 4, 1, 5, 1. D 갑니다. 1, 4, 1, 5, 1. E 플랫 갑니다. E 플랫, A 플랫, 1. E 갑니다. 1, 4, 1, 5, 1. F 갑니다. F 4도는 B 플랫, 1도는 F, C는 5도, 1. G 플랫 가볼까요? 1, 4, 1, 5, 1. 오, 각 조마다 다 다르네요. 1, 4, 1, 5, 1. A 플랫 코드 갑니다. 1, 4, 1, 5, 1, 5. A 갑니다. 1, 4, 1, 5, 1. 이제 두 개 조 남았죠? 1, 4, 1, 5, 1. 마지막 B 갑니다. 1, 4, 1, 5, 1. 이렇게 해서 모든 조의 1도, 4도, 5도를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노래가 진행될 때에 자, 첫째 줄에 1, 4, 1, 5, 둘째 줄에 1, 4, 5, 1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 요렇게 코드가 들어가면 한 마디의 한 도막 형식의 짧은 노래가 됩니다. 1, 4, 1, 5 하면 첫째 줄이 됐어요. 그 다음 둘째 줄은 1, 4, 5, 1 요렇게 놓으면 한 도막 형식의 노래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첫째 마디에 도, 미, 솔, 미, 라, 파, 도, 솔, 미, 도, 미, 레, 도, 미, 솔, 미, 라, 4도, 파, 도, 시, 솔, 시, 레, 도. 이렇게 마음대로 변화를, 그 화음 안에 1은 도미솔, 4는 파라도, 5도는 솔시레예요. 요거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한 마디, 한 도막 형식의 노래가 되는데 1, 4, 5, 1이 1도, 4도, 5도가 이 한 줄 한 줄마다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두 마디가 되면 한 도막 형식이 되는 거고 8마디. 그 다음에 8마디면은 한 도막 형식이 되는 거고 16마디면은 두 도막 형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4마디가 되면 세 도막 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1, 4, 1, 5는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오늘 바장조를 하고 싶어. 1, 4, 1, 5, 1. 난 다장조로 노래를 만들고 싶어. 1, 4, 1, 5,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뭐 작곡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1, 4, 1, 5, 1, 4, 5, 1 요것만 어떻게 내가 분산을 하느냐예요. 도미 솔미 도미 솔미 할 수도 있고 솔미 도 솔미 도 솔 할 수도 있고 도 솔미 도미 솔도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노래 분위기에 따라 느리면 보세요. 이렇게 4분의 3박자는 갈 수도 있고 어떤 노래를 내가 작곡을 하고 싶다. 나는 만약에 기도송 목사님이 막 통성 기도를 하는데 아는 노래가 없어. 그러면 또 1도 4도 1도 이런 식으로 신디나 뭐 키보드 같은 걸로 이 코드만 연주해도 그 기도할 때, 기도송 할 때 반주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작곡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전체적 14152 마침골 합창, 마침골 합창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공부해 보십시오. 그러면 전체 조를 다 알게 되면 어떤 조로든 반주자가 원하는 조로 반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1, 4, 1, 5, 1 전 코드의 1, 4, 1, 5, 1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쫙 화면을 비춰줄 테니까 참고하시고 정말 중요한 교재입니다. 제가 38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재 중에 저는 모든 곡을 각 조로 가르치는 거를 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교재니까 참고하시고 연습 많이 하십시오.